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많은 부부들이 이것 때문에 갈등을 겪고 있는데, 사실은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을 그 누구도 명쾌하게 방법을 제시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 부부들은 부부들 나름대로, 그리고 또 가정은 서서히 그 문제로 붕괴가 되어가는 가정들이 굉장히 많아요. 결혼 생활에 있어서 부부들이 가장 크게 갈등을 겪고 있는 문제는 너무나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바로 돈 문제와 또 부부간의 잠자리 문제입니다. 참 아이러니하게 부부라는 것은 사실 가장 가까우면서도 가장 편안한 사이고 또 그 어떤 이야기도 할 수 있는 사이여야 됨에도 불구하고 가장 만족해야 될 그 가정에서, 특히 부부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잠자리 문제를 두 사람이 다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못한다라는 게 문제예요. 이야기를 왜 못하냐, 왜 한쪽만 가슴을 끙끙 앓고 있느냐, 또 한쪽은 또 왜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서 관계를 하지 않는 그런 어색하고도 그 뭔가 불만스러운 그런 관계를 왜 유지하는지 여러 가지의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가까운 부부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꺼내놓지 못하고 자존심이 상해서 또는 얘기해봤자 여러 가지 이유로 가슴앓이를 하고 있는 부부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여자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남편에게 불만을 갖기 시작한다라는 거는 아직까지도 남편을 굉장히 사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자는 남편을 사랑하지 않으면 옆에 오는 것도 정말 싫어합니다. 남편이 온다 그럴까 봐 무서워요. 안 하는 게 세상 속편하고 필요성을 느끼지 않아요. 하지만 왜 내 남편이 나와 잠자리를 하지 않을까, 이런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생긴다라는 것은 아직까지도 그 남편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서로 같이 싫어하면 문제가 없는데 한쪽은 원하는데 한쪽은 원치 않을 때 그게 이제 바로 큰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왜 그런지, 그리고 앞으로 이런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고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그런 대화를 하지 않는 것부터가 뭔가 이제 큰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죠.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꺼내서 그 문제를 원활하게 하느냐, 그 방법은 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내가 느끼고 있는 감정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상대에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그것을 솔직하게 얘기하기 위해서는 자존심도 상하고요. 남자도 마찬가지고 여자도 그렇고, 상대의 마음이 굳이 저렇다는데 내가 거기에 애원하고 막 요구하고 그러고 싶지도 않고, 어쨌든 이런 솔직하지 않고 또 서로가 각자 생각대로 나름 편한 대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애초에 조금이라도 서운함 마음들이 있을 때 가볍게 이야기를 한다면 오히려 나중에 막 그런 감정들이 쌓이고 났을 때 무겁게 여기 좀 앉아봐, 우리 진짜 심각하게 얘기 좀 하자, 막 이렇게 얘기하면 서로 감정이 굉장히 날카로워지겠죠. 섭섭함을 조그맣게 느꼈을 때 그때 가볍게 장난처럼 농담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해요. 그러다 보면 상대의 마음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그런 상대가 왜 그렇게 그거를 하려고 하지 않는지, 그리고 뭐가 문제인 건지 그런 걸 부부가 자연스럽게 가볍게 좀 이야기를 하면서 접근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이게 어떤 기능적인 문제라면은 병원에 가서 해결을 할 수도 있고, 그게 정신적인 어떤 심리적인 문제라면 부부가 그런 문제를 정말 꺼내놓고 자존심 뭘 중요하겠어요. 자존심보다도 서로의 건강한 정신을 위해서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고, 안 되면 뭐 의료의 힘을 빌려도 되고, 그죠? 살면서 크고 작은 문제가 없는 가정이 어디 있겠어요. 뭐 돈 문제부터 시작해서 시댁 문제, 아이들 문제, 막 여러 가지 문제가 하나 해결하고 나면 또 생기고, 하나 해결하고 나면 또 생기고 막 그렇지만, 그 부부관계에 있어서 그게 잘 해결되는 부부들은 웬만한 일들은 둘이 같이 머리를 맞대서 잘 해결해 나가는 그런 슬기로움이 발휘가 되는 것 같아요. 보통 여자들이 남자에게 불만을 갖는 가장 큰 이유는 남편이 하지 않는다, 남편이 관심이 없다, 섹스리스다, 뭐 이런 이야기, 그 부분이 가장 크고, 남자가 돈을 안 번다, 이혼각을 세우게 되고, 결국 가정이 붕괴되는 데는 그 두 가지의 이유로부터 출발을 하는 것 같고요. 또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와이프가 안 한다든지 와이프가 피한다든지 뭐 그 관계가 원활하지 않을 때 불만이 생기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화가 나고 섭섭한 감정으로부터 출발하게 되고, 가장 많이 불만을 갖는 거는 여자가 밥을 안 해주는 것. 남자들이 의외로 이 먹는 것에 굉장히 집착을 합니다. 많이 먹고 먹는 걸 좋아하든 아니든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남자들은 여자가 정성껏 음식을 해서 맛있게 상을 차려줬을 때 그 행복감, 만족감, 그리고 자기가 대접받고 있고 존중받고 있고 또 와이프에게 사랑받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남자가 원하는 거는 밤에 부부간의 원활한 부부관계, 그리고 와이프가 밥 잘 해주고 남편 맛있는 거 잘 요리해주고, 이거 두 개만 해결이 되면 보통의 남자들은 크게 와이프에게 많은 불만이 없는 것 같아요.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밤에 부부관계 문제 원활하게 잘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남자가 가정에 필요한 돈을 잘 벌어오는 그런 경제적인 능력, 이 두 가지, 서로가 각각 원하는 이 두 가지만 원하는 대로, 내 와이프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해주고, 또 이 와이프도 남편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해준다면은 크게 그 외에 많은 문제들은 부부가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어요. 오래 사는 부부든 또 얼마 살지 않은 부부든 그 부부간의 그 잠자리에 대한 불만 제대로 해결되지 않을 때 이 가정이라는 큰 몸통을 유지하기 위해서 부부간에 반드시 의무도 될 수 있고 책임도 될 수 있는 그 부부관계는 내가 좀 원하지 않더라도 내 상대를 위해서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상대도 나를 배려해서 내가 또 원하지 않을 때는 또 잠시 좀 기다려 줄 수 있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충분히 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부관계는 가정의 혈관이다. 이 혈관이 막히면 그때부터 모든 장기가 원활히 활동하지 못하게 되고 큰 문제가 터져서 결국은 정말 손을 쓸 수 없는 그런 경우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부관계에 있어서 작게 감정이 생길 때 그때 가볍게 서로가 이야기를 툭툭 무심하게 주고받으면서 뭘 원하는지, 내 와이프나 내 남편에게 무엇을 해줘야 되는지 한번 이렇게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너무 이미 마음을 닫으신 분들도 많겠지만 부부가 살면서 그렇게 사랑을 나누는 그런 낭만을 포기하고 산다라는 건 굉장히 비참한 것 같아요. 혼자 사는 사람이야. 혼자 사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못한다 하더라도 부부는 남편이 있고 와이프가 있잖아요. 그리고 두 사람에게만 허락된 정말 부부만의 그런 은밀하고도 깊은 육체적인 그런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권리와 의무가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자존심 좀 내려놓으시고 내가 원하는 것, 그리고 내가 바라는 것, 또 상대가 원하는 것, 바라는 것에 서로 귀를 기울여 주시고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많은 가정들이 그 문제 때문에 아마도 고민하고 뭐 유튜브도 찾아보고 또 상대의 눈치를 살피고 각방을 쓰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참 안타깝고 불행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서로 부부가 부부에게 만족을 하지 못하고 밖에 나가서 뭐 외도라든지 바람을 피면서 다른 이성을 찾아 헤매는 것, 그 위험하고도 부질없는 그런 것보다는 그래도 내 옆에 있는 내 와이프, 그리고 내 옆에 있는 내 남편에게 한 번 더 스킨십 한 번 더 해주고 더 쓰다듬어 주시고 또 더 한 번 이렇게 안기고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좀 부부로 여러분들 좀 한번 연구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어쨌든 부부는 같이 노력을 해야지 한쪽만 노력을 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같이 노력을 해야 돼요.
좀 여자가 지혜가 있다면 남자들을 좀 살살살살 구슬려서 살살 달래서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다면 가정을 위해서 지혜를 좀 발휘할 수 있으면 어떨까 싶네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바이. 연애와 썸이 있는 곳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미혼, 이혼, 사별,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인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요, 한 달에 4번의 줌미팅을 통해서 나와 비슷한 나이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를 싱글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소개팅 앱은 위험하다, 결혼정보회사는 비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힐링카페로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